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리아 왕의 군사령관 나아만 장군은 왕이 아끼는 큰 인물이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다. 주님께서 그를 시켜 시리아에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일이 있었다. 나아만은 강한 용사였는데 그만 나병에 걸리고 말았다. 시리아가 군대를 일으켜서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갔을 때에 그곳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아온 적이 있었다. 그 소녀는 나아만의 아내의 시중을 들고 있었다. 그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하였다. 주인 어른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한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분이라면 어른의 나병을 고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이민자의 하나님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너무 당연한 믿음의 고백이라 우리 아멘 몇 번 하고 시작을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맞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도자 되십니다. 시간과 장소 가운데 하나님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민자인 걸 아실까요? 그리고 이민 생활에도 내리막이 있고 짐도 있고 외로움도 있고, 이민자들은 내리막 내려갈 때는 더 빨리 내려가는 것 같고, 짐이 무거울 때는 더 무거운 것 같고, 외로울 때는 더 외로운 것도 하나님께서 아실까요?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나 주님 되시고 주권자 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민한 일에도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이민 생활하는 도중에도 주님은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을 모르는 이민자들의 마음 가운데도 주님은 주님이십니다. 언제 그러셨습니까? 어디에서 그러셨습니까? 어떤 일에 그러셨습니까? 언제부터 역사하셨습니까? 도착한 날부터인가요? 아니면 예수를 믿으면서부터일까요? 아니면 미국에 가겠다고, 미국에 오겠다고 서류를 넣었던 날부터 하나님께서 아시고 주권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주관하셨을까요?
언제였을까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우리가 이민자라고 하면 짧은 단어지만 스펙트럼이 참 넓습니다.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어쩌다 이민 오신 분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이민 오신 분들 계세요. 그리고 한쪽 끝에는 준비해서 오랫동안 차근차근 해서 오신 분 있고, 또 한쪽 끝에는 어느 날 갑자기 결정하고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얼마간 방문해서 좀 살려고 오셨다가 오래 오래 되셨던 분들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가족들과 손잡고 이제는 내가 이 나라에 가서 그곳이 내 나라로 정하고 오래 살 거야 라고 오셨던 분도 계시고, 또 지금도 돌아갈 생각들을 하는 이민자들도 계십니다. 주님은 어디 계셨을까요? 언제부터 역사하시고 인도하셨을까요? 어떤 일에 관건적으로 일하시고 어떤 일에는 우리가 흘러가는 대로 놔두셨을까요? 집 떠나면 고생이란 말이 있습니다. 근데 더 정확하게 우리 경험을 얘기하면 솔직한 표현은 고생할 때는 집 생각이 납니다. 일을 시작하려면 아이디가 필요하다고 해서 운전면허를 내려가면 그 Social Security Number를 내려요. Social Security Number를 내려가면 일을 하고 월급을 받아야 Social Security를 준대요. 그런데 일을 하고 월급을 받으려고 하니 아이디하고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어야 일자리를 준대요. 어디로 가야 되죠? 집 떠나면, 고생하면 집 생각이 납니다. 어디서나 그저 주민번호만 외우고 있으면 아무 일 없었던 그런 집하고 달리 더 많이 움직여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걱정하고 짐을 지는 곳이 이민 생활입니다. 주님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인도하셨을까요? 그리고 언제까지 역사하실까요? 우리 때때로 왜 이민 왔을까? 이민 생활을 잘하고 있나? 언제까지 남의 땅 같고 고향이 아닌 것 같아야 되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도 그렇고요. 때로는 내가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해도 이민 온 일, 이민자로 살아가는 일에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묻게 됩니다.
이 눈으로 하나님이 이민을 어떻게 인도하셨지? 그리고 어떻게 일하고 계시지의 눈으로 성경을 보면 성경에는 이민자가 수두룩합니다. 이민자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걸러내야 할 정도입니다. 우리가 믿는 성경의 하나님은 이민자들을 보내기도 하시고 함께 가시기도 하시고 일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거기서 보내기도 함께 계시기도 일하시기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같이 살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하는, 그러기 위해서 이민도 인도하시고 이민자로 살게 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떻게 일하시냐 하면 복음을 듣게도 하고 말하게도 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민자들을 보내기도 인도하시기도 함께 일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해요? 복음을 듣게도 하고 말하게도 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나옵니다. 시리아의 군대 장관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었던 사람. 그런데 그 나아만이 병에 걸렸습니다. 나병에 걸렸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 나병은 고칠 길이 없었습니다. 나병이 특별히 힘들고 특별히 어려움을 겪는 것은 눈으로 보면서 자기 신체의 일부가 꼭 죽어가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애를 썼겠습니까? 고치려고. 얼마나 여러 가지 일들을 했겠습니까? 그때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이름 없는 여종이 하나 등장합니다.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한마디 합니다. 우리 동네에 가면 훌륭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을 만나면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여종은 히브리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잡혀온 여종이라고 했습니다. 자, 2절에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어떤 것인 줄 알겠죠? 이 시리아, 그 당시 아라비아라고 불렀던 것은 그 국경을, 남쪽 국경을 북왕국 이스라엘과 함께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강해지면 이 북쪽에 있는 시리아를 공격해서 땅을 넓히고 북쪽에 있는 시리아가 강해지면 남쪽으로 내려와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는 일들이 계속됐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역사에 보면 그 만주에 있는 서로 오랑캐라고 부르면서 땅 넓히기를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약탈 기습이 있었어요. 마을을 습격해서 공격하는 겁니다. 뭘 하죠? 예, 양식을 뺏어오고 보물을, 돈 되는 것을 가져오고 거기다 더 사람들을 잡아다가 종으로 부리는 겁니다. 원래 자기 민족 중에는 종을 잘 안 부리거든요. 잡아온 사람들을 종으로 부리는데 그 종 중에 하나 여종이 있었어요. 여종이라서 이 나아만 장관의 부인의 종이었습니다. 자기 주인이 고통당하는 걸 보았어요. 나병이 걸려서 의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봤어요. 좋은 약을 뿌리고 밤마다 우는 소리, 비명 지르는 소리, 부인이 시름을 앓고 날마다 힘들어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동네에 가면 종으로 잡혀온 그 소녀, 목소리가 들릴 만한 위치가 아니죠. 소녀가 한마디 했다고 움직이겠습니까? 뒤에 보면 이 스토리는 이 소녀가 자기 주인 마님한테 이야기하고 마님이 남편인 나아만한테 이야기하고 나아만은 자기 왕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 왕은 그 이야기를 듣고 어디요? 이 나아만 장군을 적국인 이스라엘에 보냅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오라고. 누가 얘기해서요? 잡혀온 포로 여종 하나가 얘기해서. 일어날 일이 아니라고요. 생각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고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여종 말 하나를 의지해서 나라가 움직이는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런데 이 소녀는 나아만이나 시리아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어요. 우리 동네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고 그 선지자는 능력이 많아서 그분에게 가면 어떻게 될 텐데, 아무 희망이 없는 여종, 내가 말한다고 들리지도 않을 여종, 그리고 괜히 말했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여종 목숨 하나. 만약에 이 일이 잘못되면 가만히 있는 게 자기 목숨을 부지하는 여종이 믿음으로 옛 일을 기억하고 아직도 그곳을 향해서 가진 믿음이 있어서 자기 장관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 뒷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나아만이 엘리사를 만나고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몇 번씩 치라고 하죠? 7번씩 치라고 해서 병이 낫습니다. 그리고 병이 난 나아만은 고백합니다. 15절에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여종 하나의 목소리가 메아리가 돼서 사람을 바꾸고 회복하게 하고 나아만이 하나님을 배우게 되고 무슨 고백을 하냐 하면, 내가 돌아가서 이제 내가 시리아의 두 번째 왕 밑에 군대 장관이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고백하는 일이 됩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다시 읽습니다. 여종이 되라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포로로 잡혀가도 살 길이 있다는 말씀일까요? 여종처럼 어려운 환경에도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십니다. 여종이 스스로 볼 때 어땠겠어요? 내 모습이 어땠고 내 목소리가 어떻고 이 뒤에 일어날 일이 어땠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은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믿음은 복음을 나누게 합니다. 믿음은 복음을 듣게 합니다. 군대 장관이든 왕이든 어떤 의사도 만들어낼 수 없는 복음, 우리 동네 가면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전하게 하셨고 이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종에게 함께 하셨고 믿음 가운데 일하셔서 복음이 들려지게 하셨고 복음으로 일이 일어나게 하셨고 나아만이 구원받게 하셨고 삶이 변케 했습니다. 여종이 그랬으면 왕자로 다른 나라에 가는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공주로 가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비즈니스맨으로 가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살러 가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붙잡혀서 갔던 전쟁포로 여종 가운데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서 일하신다면 우리도 복음을 말할 때, 우리도 복음을 기억할 때, 그리고 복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지내는 가운데도 일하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988년 러시아는 그 당시에 로마 제국 사람들한테 오랑캐라고, 야만인이라고 불렸던 곳입니다. 근데 야만인이 힘이 세요. 그래서 로마 제국을 공격해 왔어요. 성들이 함락되어 갑니다. 러시아로부터 먼 곳 그리스로부터 점점 가까운 곳으로 함락되어 갑니다. 이제 황제 도성만 남았어요. 그리고 곧 쳐들어오려고 합니다. 이 러시아 황제 러시아 왕 블라디미르라는 사람이 위협을 합니다. 로마 황제에게. 내가 곧 정말 명령만 내리면 너희 로마 제국을 이제부터 함락시켜 버릴 거야. 그러니까 너희 공주를 나한테 보내. 그리고 이제는 러시아와 로마가 같은 급의 나라가 된 거를 선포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거부하면 로마 제국은 콘스탄티노플은 함락될 거고, 그렇다고 싸우자니 힘이 없었습니다. 그때 황제 여동생이 나섰습니다. 내가 시집 갈게요. 대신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왕이 세례받게 해주세요. 왕이 세례받고 온 나라가 예수를 믿기로 결정을 하면 나는 기꺼이 시집 가겠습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정교회의 나라입니다. 오히려 다른 나라에 선교사를 보내는 나라가 됐습니다. 언제부터요? 이 공주 하나가 시집 가면서부터 왕이 세례를 받고 온 나라에 기독교 국가임을 선포하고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서도 일어납니다. 교회 소문을 듣고 찾아온 젊은 가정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왔냐니, 자기가 미국에 왔는데 너무 심심하고 할 일이 없었대요. 남편은 그 직장 때문에 미국에 온 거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나가 있고, 애기 데리고 뭐 하겠습니까? 공원에 가지요. 공원에 갔는데 이 젊은 아주머니 그 복장이 심상치 않은 거예요. 일단 애기를 뒤에 포대기로 묶어서 맸어요. 어느 나라 사람밖에 없겠어요? 한국 사람밖에 없죠. 그리고 캡을, 햇볕이 있으니까 캡을 썼는데 얼굴을 다 가리는 오토바이 캡을 썼어요. 어느 나라에서 오신 분이세요? 한국에서 오신 분이세요. 공원에서 보고 다가가서 말을 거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우리 교회에 여름 성경학교가 있으니까 꼬마들을 거기 한번 보내보세요. 아이들이 성경학교에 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이들이 성경학교를 좋아하니까 엄마도 따라서 교회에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빠도.
제일 먼저 그 구역 모임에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를 가지 않겠다 결심하고 미국에 온 거예요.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을 싫어했던 아빠가 교회는 안 가고 구역 모임에 한번 오라니까 가봤어요. 근데 구역장이 굉장히 공을 들였어요. 마음을 나눴어요. 이야기하고 초청하고. 이 교회에 처음 온 사람들이 가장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 이상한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는데 다 같이 부르고, 그 다 같이 부르는데 안 보고도 부른다는 거예요. 이상한 자기를 모르는 옛날 고리타분한 노래를 부르고 다 같이 앉아있어요. 과자를 놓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아저씨들이 얘기를 해요. 맥주 한 잔도 없이 어떻게 이런 일이 궁금해졌어요. 교회를 따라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구역장은 미리 소개하고 만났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회사 일을 끝내고 다시 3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가실 때 목사님 저를 찾아서 이야기했어요. 한국에 가면 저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목사님, 저를 꼭 잘 인도해 줄 교회를 소개시켜 주세요. 제가 아이들과 예수를 잘 믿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소개시켜 주세요. 이민자들하고 어떻게 일하시냐고요? 이민자들 보내셔서 복음을 듣게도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도 하시고 복음을 나누게 하실 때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한 이민자를 소개하고 성경의 이민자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민 보내신 분이 한 분 또 계십니다. 가서 복음을 나누고 변화시키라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보내신 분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으로 이민 보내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치유하게 하셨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바꾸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드려 이 땅을, 이 영혼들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민자를 보내시기도 하시고 함께 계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민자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처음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민하는 걸 아실까요? 이민하면서 겪는 어려움들을 아실까요? 어디까지 함께 하실까요? 어디서 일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여종과 같은 자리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실까요? 우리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제도에, 나라의 환경에 힘들어할 때도 하나님이 일하실까요? 우리들의 이야기는 전부 다르지만 하나님은, 성경의 하나님은 이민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보내시는 하나님이시고 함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복음으로 살게 하시고 복음을 나누게 하시고 복음 때문에 변화를 만들어내시는 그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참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종과 같으실 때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일하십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을 때도 하나님 함께 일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복음을 들고 예수를 붙들고 살아갈 때 예수가 이 땅에서 보여주신 그 자리를 따라 걷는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의 이민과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내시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같은 사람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민 가운데 함께하시는 하나님과 새로운 일들, 새로운 이야기들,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